예, 안녕하세요. 직장인 장대리입니다. 유월 이십팔일 매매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매매를 하는 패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보여드린 거고, 오늘 매매 내역을 전부 다 뽑아놨습니다. 예, 매매를 상당히 많이 하죠. 매매 종목은 많은데 매매하는 시간이 제가 많지가 않습니다. 보시면은 제 매매법은 직장인의, 직장인에 특화된 매매인데요. 매매 시간은 제가 시초가 매매 주로 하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이십 분 사이 정도 하는데요. 오늘은 아홉 시 팔 분에 끝났습니다. 아, 팔 분. 공팔 분에 매매 끝났습니다. 끝났고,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는 종가 배팅 다섯 시 한 오 분부터 시간에까지 이렇게 되게 천천히 봅니다. 천천히. 계속 보는 게 아니라 업무 보면서 그러니까 뭐 매매를 하는 것이고, 이때부터 이제 내일을 준비하는 종목들이 나오거든요. 당일날 거래대금 상위 한 백 위 정도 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둘러봐가지고 어, 좀 눌림이 있네, 그런 종목들 위주로 이제 매매를 하고요. 종가 베팅은 항상 갭하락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시간에도 많이 보고, 뭐 시간을 매수할 때도 있고, 좀 자신 없을 때는 어, 갭하락하는 거 아니야? 이럴 때는 다 시가 베팅 하는 거고. 예, 보시면 장중 매매가 하나도 없습니다. 예. 장중 매매를 제가 아예 안 하는 거 아닌데, 보통 하면은 이제 뇌동하는 날이나 거의 박살나는 날 매매하더라고요. 그리고 어제 매매 결과는 오늘 종가 베팅은 이제 다섯 개에서 사 승 일 패 괜찮았죠. 시가 베팅은 한 열 개 했더라고요. 열 개. 열 개 했는데 사 승 육 패 이런 마이너스입니다. 마이너스. 하지만 시가 베팅만 모아도 총은 플러스더라고요. 사 승에 이제 여기 일 승이, 일 승이 굉장히 이제 큰 수익이 났습니다. 이거 아모센스 여기 있죠. 육만 이천 원. 아모센스에서 수익이 크게 나가지고 결국은 둘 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오늘 이제 수익이 괜찮게 나왔습니다. 십육만 원 정도 벌었는데요. 그래서 매매 타점 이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먼저 이제 한국선재는 어제 이제 종가 베팅 했고요. 이게 홍준표 관련주인데 이게 주말에 뉴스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했었고, 실제로 차트 관점에서도 이 규모 하나 뽑아내고 음봉 줬을 때 여기에 들어가도 되는데, 이 장대 양봉이 나오고 여기 고점 세우고 좀 눌리는 게 아닌가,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고, 근데 이제 시간외로 이게 어제 이 퍼센트가 띄워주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거는 월요일날 잘 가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한 기계비 한 칠 퍼센트 정도 띄워줬었고요. 최고가는 팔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수익이 오늘 괜찮게 났습니다. 예, 여기서 수익이 거의 다 났고요. 그리고 나머지 종가 베팅은 거의 수익이 별로 없습니다. 팜젠 사이언스도 엑세스 바이오 관련주인데요. 부대장이죠. 이것도 이제 엑세스 바이오는 못 사고, 여기 고점을 형성하고 눌림이 있을 때, 주로 눌렸을 때 종가를 태우는, 이게 반등 하나 탁 튀우는 거, 요 자리에서 종가 베팅 많이 합니다. 많이 했고, 그 다음에 또 뭐 있지? 티케이케미칼, 이것도 종가 베팅했는데요. 이것도 내가 타점 낮게 잡아가지고 잘 먹었는데 여기서 바로 팔았죠. 왜냐하면 이 구간에서 팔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시간에 매매를 안 하기 때문에 여기 팔았으면 한 사 퍼센트 수익이 났었겠네요. 하지만 저는 매매를 안 하기 때문에 뭐 거의 초반에 수익 보면 바로 팔아버립니다. 그리고 선익 시스템, 이건 어제 이제 고점 형성하고 종가 훅 떨구더라고요. 그래서 샀는데 정말 조금 먹었습니다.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수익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두 종목은 손실인데요. 보성파워텍, 이건 어제 한전산업 이 대장이었고 부대장이었는데 개 팔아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손실이 났죠. 하지만 크게 이렇게 종목을 제가 골고루 사기 때문에 이 퍼센트 손실이 났어도 크게 큰 손실이 아닙니다. 예. 손익비가 괜찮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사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, 아, 이론인가? 아니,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좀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시가 배팅, 이제 아모센스, 어제 이제 그 뭐냐 신규 상장주인데요. 여기서 원래 시가 배팅, 정확하게 시가 배팅 했었는데 이건 제가 좀 더 샀습니다. 이게 어제 상한가였는데 상한가 거의 뭐 못 띄우고 이거는 한번 더 반등할까 싶어가지고 한번 사고 지지해주는 거 더 샀습니다. 그래서 팔고 나왔는데 쭉 더 갔죠. 여기서 수익이 많이 났고요. 그 다음에 어, 오픈베이스. 오픈베이스 이, 그 이론이랑 둘 다 그 누구냐 최재형 관련주인데 이거 뭐 어제 종가보다 훨씬 낮게 시작하더라고요. 마이너스 이 퍼센트 thank you하고 샀습니다. 낮은 시가 베팅. 근데 부대장인 이루오는 못 가더라고요. 예. 이루오는 못 가더라고요. 이게. 못 가가지고 약 손절했고요. 그 다음에 또 뭐 있지? 어, 이스타코, 이거는 이제 이재명 관련주죠. 이것도 이제 카스랑 같이 샀는데 요거는 이제 수익을 이제 사서 다다다 팔고 나왔습니다. 근데 카스는 손실이 나왔죠. 이 부대장은 이렇게 손실이 났습니다. 요 구까지 안 나오지 않습니까? 수익 구간이 안 나왔습니다. 거의 안 나온 거고 빨리 자르고. 그러니까 수익 주는 거는 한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간다고 마음 먹고 손실은 최소 이 퍼센트 이내로 가져가자, 이런 마음으로 매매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보여드릴 게 뭐, 어 그래 이거 이아이디, 이거는 이제 좀 다른 관점인데요. 그냥 스푸트니크 관련해서 백신주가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분명히 이것도 갈 거라 생각했습니다. 일봉자리가 계속 조정 주는데 한 번은 거래 대금 터질 것이다. 그게 오늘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종가 베팅을 하려고 생각했거든요. 종가 베팅하면 내일 바로 쳐줄 수도 있고 한번 음봉 줬다가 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괜찮아서 이제 심지어 딱 이게 눌림이 있죠. 요, 요 고점이 형성되고 눌림이 있을 때 모아갔습니다. 모아가서 뭐 더 떨어지어도 모으려고 했는데 이 종가로 이게 확 올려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팔고 나왔습니다. 시간에도 괜찮았는데 팔고 나왔습니다. 왜냐하면은 요건 아마 내일 음봉 주고 뭐 또 갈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예. 끝난 종목이 아닌 이제 시작인 거죠. 그리고 나머지는 뭐 관점이 별로 이렇게 설명드릴 게 별로 없고요. 어쨌든 이렇게 매매를 제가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. 이렇게 많이 사서, 그리고 종가 베팅 했다가도 뭐 아니다 싶으면 바로 잘라버립니다. 뭐 어떤 게 있지? 어, 코맥스. 요거는 종가 베팅 했나? 네, 종가 베팅 했는데 요런 가끔은 코맥스가 이게 보시면은 이 자리가 지금 여기가 고점이잖아요. 이게 지금 만, 만 칠백오십 원을 돌파해버리면, 이 고점을 돌파해버리면 신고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종가가 확 오를 때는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시간외가 이 칠만 오천 넘길 때가 있습니다. 그런 관점으로 제가 이게 종가 베팅 했었는데요. 근데 시간외로 별로 안 좋더라고요. 시간외로 마이너스가 돼가지고 이거는 이게 팔고 나왔습니다. 손절해서 손절. 네. 내일 팔아도 되지만 오늘 손절해도 되고, 왜냐면 제가 종가 베팅을 오늘도 여러 종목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못하면은 이게 또 내일 또 매매하기 어렵기 때문에 팔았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상단기 한 게 있는데 어디 있지? 아이진. 요거 상대했던 종목인데요. 오늘 상한가가 이렇게 나올 것 같았는데 이게 십오 시 부근에 딱 들어가니까 이게 상한가 갈랑말랑 하더라고요. 이거랑 오늘 동양이랑 상한가 싸움 했은 것 같은데, 이거는 너무 이 그 상 잔량이 너무 약해가지고 왜 자꾸 풀려가지고 시간에도 약하고 그래가지고 이건 거의 다 팔았고 조금 남겨놨는데 내일 갭을 못 띄울 수도 있습니다. 예. 아까에서 좀 물량 팔고 했는데 이렇게 매매했고, 오늘은 이제 제가 이렇게 매매했던 거 보여드리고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장 초반에 이 시간에만 매매를 하면 항상 수익이 잘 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손해보는 날도 당연히 있겠죠. 이게 뭐, 뭐 일 승, 일 승, 뭐 육 패 될 때도 있고, 종가 베팅도 뭐 일 승, 사 패 될 때도 있겠죠. 이런 날도 당연히 있습니다. 있는데 이런 날 제가 계좌 관리가 안 돼가지고 제가 뭐라고 저 따위가 이게 수, 수익 볼게라고 뭐 덤비다가 결국은 손실이 크게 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번 달도 그랬고 저번 달도 그랬고 항상 그랬습니다. 항상 그랬고, 저희 제가 아직까지 초보 단계를 못 벗어나는 게 이런 부분인 것 같아서 제 매매를 믿고 좀 더 이제 항상 이 시간에만 매매를 하자고 통제력을 기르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. 요즘에 시간에도 그렇고 장중에도 그렇고 워낙 변동폭이 심하니까 매매 조심하시고요. 하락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은 밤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